네, 저는 지금 수지에서 실거주 중이고요.
네.
갓난아기랑 세 가족이 살고 있는데 저희가 맞벌이 부부예요.
네.
둘 다 회사는 동탄이고 저희가 정책 때문에 조금 망설여지긴 한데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 여유 자금이 있어가지고 소액으로 갭 투자를 좀 하고 싶은데 어느 곳이 좋을지 궁금해서 연락을 드렸습니다.
네. 아, 소액 갭 투자를 그러면 여유자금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 갖고 계신데 혹시 뭐, 어, 살펴보셨던 지역이라든지 물건이 있을까요?
아, 원래 금액이 많지 않아서 그 정자나 이런 쪽으로 오피스텔을 좀 봤었는데요.
네. 네.
오피스텔도 이제 투룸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올라서 원룸밖에 없고 해서 이제 빌라 쪽도 좀 보게 됐거든요.
네.
그래서 아직 딱 본 곳은 없고 그냥 추천을 좀 몇 곳 받고 싶어서 연락드렸습니다.
음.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 소장님께서 추천 그 매물들이나 이렇게 지역 정보 좀, 좀 같이 나눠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님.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수지에 거주하고 계신다고요? 예, 수지 어디에 거주하고 계시는데요?
네. 수지 엘지빌리지에 거주하고 있고요.
엘지빌리지요? 성복역 있는 쪽에 거주하고 계신가 봐요.
네. 네네. 네.
예, 이쪽이 다 큰 평수잖아요.
네, 저희가 산 지는 얼마 안 됐고 한 삼, 삼 개월 정도 됐어요.
예. 아, 네네.
들어온 지.
얼마 되셨구나. 예, 뭐 앞으로 쭉 계속 어차피 어, 동탄하고도 가까우니까 실거주로 쭉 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예, 걱정하실 거 없을 것 같고요. 어, 앞으로도 가격은 뭐 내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예, 그리고 지금 보니까 한 일억에서 일억 오천 정도로 투자를 하신다고요?
네.
예, 근데 자, 어, 그거 아시잖아요. 지금 현재 일 주택자 추가로 한 채 더 취득하게 되면 취득세 나오는 거 아시죠?
네.
예, 팔 점 사 퍼센트 나옵니다.
네.
그죠? 어, 단기적, 단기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접근하시게 되면 이 팔 점 사 퍼센트만큼 더 올라야 되죠. 기본적으로 최소한.
네.
뭐, 부가적인 뭐 비용들이 또 들어가죠. 그렇게 되면 뭐 거의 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기본적으로 내가 더 비싸게 사야 된다라는 겁니다. 남들보다. 이 괜찮으시겠어요?
이제 그래서 저희도 이 년 그냥 비과세 채우고 갈아타기 할 생각도 있었는데요.
예.
지금 현재 있는 돈이 좀 그냥 가지고 있기 너무 아까워서 좀, 네.
아깝죠. 그리고 막 가격은 오른다 그러고 계속 보니까 오르는 것 같고, 아, 막 힘들어 죽겠습니다.
음.
그죠? 뭐든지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아, 근데 만약에 선생님께서 주택을 한 채 더 취득을 하시게 되면 그 순간부터 이제 조금 꼬이는 거 있는 거 아시죠?
네.
기본적으로 일단 내가 그 지금 거주하고 있는 수지에 있는 아파트는, 수지 아파트는 계속 보유하고 거주하고 가신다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안 그러고 만약에 한 채를 또 추가로 매수를 했는데 중간에 다시 매도를 하게 된다, 그죠?
네.
매도를 하게 되면 이때부터 다시 또 이 년간 더 거주해야 된다는 거 아시죠?
네. 네.
예, 일시적 이주택 그 혜택을 받을 수는 있는데 다시 또 이 년 거주를 해야 된다는 거, 기산일이 바뀌어가지고 그런 들이, 그런 점들을 잘 고려를 하셔야 돼요.
네.
자, 그런데 어쨌든 내가 가지고 있는 일억이나 일억 오천을 버려두긴 아깝단 말입니다. 그죠? 어차피 현금을 가지고 있어봤자 쓰레기 된다고 그러는데, 그래서 지금 어딘가로 투자를 하긴 해야 된다.
네.
그죠? 근데 먼저 알아보신 게 지금 오피스텔 얘기하셨잖아요.
네.
오피스텔. 오피는 하지 마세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오피스텔을 해도 가격이 오르긴 합니다. 조금씩. 근데 만약에 이제 시장이 조금 안 좋아지는 상황이나 정체된 상황이 오게 되면 가장 먼저 타격받는 것들이 이 오피스텔입니다.
음.
어, 옛날에 뭐 누가 그러시는데요. 다섯 번 피를 본다고 해서 오피스텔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오피스텔은 하지 마시라. 예? 자, 그러면 이제 뭘 해야 되느냐? 빌라를 하시는 게 맞는데요.
네.
빌라도 선생님께서 장기적으로 보유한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면 지금 현재 일억으로 들어갈 수 있는 빌라들이 잘 없습니다. 우리 빌라 투자하는 거는 다 뭡니까?
네.
대부분 다 재개발 예상하고 들어가시는 거죠?
예정, 네.
예, 제, 저희 방송을 보셨으면 뭐 많이 보셨겠지만 가급적이면 빌라를 투자하신다 그러면 가장 좋은 지역이요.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이 한강변 일대의 서울에 한강변 일대에 여기 마포구의 합정동 망원동이라고 있어요.
네. 네.
예, 합정 망원이 있는데요. 어, 이 합정동 인근이나 망원동 인근이 옛날에 한번 구역으로 지정됐던 곳이에요. 오세훈 시장 때, 전 시장 때.
네.
전전 시장이었고 지금 현 시장이시죠. 이 구역으로 지정이 됐었던 곳인데 어, 그때 구역이 지정됨으로 인해 가지고 가격이 좀 올랐다가 그 구역이 해제되면서 이게 다시 가격이 좀 주저앉았었어요.
음.
그리고 그 가격이 꾸준히 지금 오다가 이제 조금 요즘 들어서 이제 좀 오르는 편입니다.
네.
근데 여기가 지금 보면 어, 우리 한강변 일대가 서울에 있는 아파트 중에서 가장 비싸잖아요.
네.
그죠? 아파트들은. 근데 여기는 지금 빌라촌으로 이루어진 곳이에요. 한강변에 아파트가 들어서지 않은 곳이 망원 합정동하고 그리고 저기 성동구에 보시면 성수전략정비구역, 한남 뉴타운, 그리고 오른쪽에 보면 자양동 이렇게 몇 군데가 비어 있어요. 근데 성수나 아니면 한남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구역이 지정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뭐 십억 이상씩 들어가야 되고요.
네.
자양동 같은 경우도 한 이억 오천 정도 들어가야 되고요. 여기 합정동 일대가, 망원동 합정동 일대가 그나마 한 오천에서요.
네.
오천에서 일억 오천 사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특히나 이제 한강변 쪽은 여기 보시면 이제 함, 어, 합정동 쪽에 여기 아래쪽에 한강변 쪽이 있어요. 여기가 조금 더 비싸요. 왜냐하면 이제 한강하고 접하고 있다 보니까 가격이 조금 더 해요. 여기에 장기로 생각을 하시고 묻어두시면 괜찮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장기라고 하는 거는 십 년이에요, 십 년.
십 년.
예, 괜찮으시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이제 좀 갸우뚱, 갸우뚱하게 되죠.
아. <laughs>
예, 십 년 동안 어떻게 기다려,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은 지금 어떻게 전략을 짜셔야 되냐면요.
네.
이 취득세 허들이 커요. 내가, 내가 실거주하는 주택을 비과세를 받고 상급지로 갈아타지 않는 이상에는요, 큰 혜택이, 없, 메리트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지금 거주하는 주택 있죠?
네.
지금 수지에 거주하신다고 그러셨잖아요.
네.
아파트 좋습니다.
네.
그죠? 그러면 플러스 하실 때는 조정지에 지금 하시면 안 돼요. 조정지 하지 마시고 비조정으로 하세요.
음.
아니면 또 하나 더 있죠. 일억 이하.
음.
공시가 일억 이하 하시면 되는데 조정지역이라도 공시가 일억 이하는요, 위험합니다. 다음에 오르기가 좀 힘들어요.
네.
오른다 하더라도 이 공시가가 일억을 넘어가는 순간 받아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잘 안 팔려요.
음.
예, 그런 순간 분명히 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하지 마시고 비조정 지역을 보시는데 비조정 지역도 잘 보시면 우리가 지방에 있는 아파트도 안 오른다 안 오른다 그러잖아요.
네.
그런데 조금만 관심 가지고 보시면요, 지방의 아파트들도 많이 올랐어요. 아시겠죠?
네.
예, 많이 올랐는데 이 비조정 지역에 차라리 괜찮은 아파트 있죠.
네.
그 동네의 대장 아파트.
음.
이 비조정 지역도 지방이라고 해서 의사, 변호사 이런 사람들 안 사는 거 아닙니다. 고소득자들 다 살고 계세요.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아파트를 취득을 하시면 돼요.
음.
한 가지 힌트 하나만 딱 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뭐 주간 매매 지수 이런 것들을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네.
어, 목포가 한동안 거의 하락기였어요.
목포요?
예, 목포가 하락기였는데 목포가 지금 현재 이제 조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음.
지금 목포가 움직이고 있어서 목포 쪽에 보시면 여기 남악신도시라고 있어요.
네.
예, 전라도청 밑에 남악신도시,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오룡이 있습니다.
네.
예, 남악보다 오룡이요, 조금 더 신축이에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이쪽에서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아시겠죠?
네.
예, 이동하면 이 오룡 쪽에 지금도 안 늦었어요. 지금이라도 목포 쪽에 전화를 한번 해보시든지요. 아니면 임장을 한번 시간 내서 한번 다녀오세요.
네. 음.
가보시면 느끼실 겁니다. 지금 이제 사람들이 이쪽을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셔도 지금 충분하다, 괜찮다. 첫 번째 목포 하나 알려드렸고요.
음. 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또 알려드리는 곳이 익산이 하나 있습니다.
네, 익산.
전라북도고요.
네.
예, 전라북도에 보시면 음, 전라북도에서 가장 큰 도시가 전주예요.
네.
예, 전주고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주가 가장 커요. 그리고 전주보다 그 다음 큰 도시가 익산입니다.
네.
익산 인구수가 이십팔만이에요.
네.
적은 숫자 아닙니다. 군산이 이십육만입니다. 익산에 여기 보시면 혁신도시 뭐 에코시티라고 해가지고요. 만성지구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가격대가 칠억 오천 이상씩 올라갑니다. 삼십 평대 구 평 기준입니다.
음.
군산이요, 한 오억 오천 정도 디오션시티라고 해가지고 오억 오천 이상씩 올라갑니다. 근데 익산에는 대장 아파트가 현재 사억 뭐 한 삼천대 정도 될 거예요.
네.
자, 익산이 올랐고요. 아, 전주가 올랐고요. 군산이 익산보다 작은 군산이 많이 올랐습니다. 익산 가만히 있겠습니까?
음.
그죠? 한번 움직입니다. 지금 현재는 조정기로서 그냥 가만히 있는 중이에요. 여기 다 비조정입니다. 비조정이고요. 전주는 조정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어디로 하라 그러셨죠? 비조정을 하라 그랬죠?
익산. 네.
예, 비조정, 목포도 비조정입니다.
음.
이제 움직이고 있으니까 여기를 한번 관심 가지시고 지켜보십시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선생님께서 빌라 투자해서 장기간으로 보유하시는 것보다는 일단은 오를 아파트를 찍어가지고 오를 아파트에다 투자하시는 게 훨씬 나으실 거예요.
음.
예, 그렇게 어, 전략을 세우기 바라겠습니다.
아, 네.
예, 이제 이 정도 하면 되겠죠?
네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